리치클럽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리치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신방 통정지구인데요. 지금 신방 통정지구를 들어오는 초입에 오늘의 원룸 건물이 정말 좋은 가격으로 나와서 여러분께 빨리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현장으로 나왔는데, 건물에 들어오기 전에 초입에 보시면 이렇게 먹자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이렇게 솔솔 나다 보니까 정말 배가 많이 고프네요. 오늘 근로자의 날인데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셔서 사실 점심을 먹질 못했습니다. 지금 이곳에 정말 멋진 오늘의 다가구 주택 매물이 있는데요. 매물을 만나러 가시기 전에 이 주변에 이렇게 좋은 상권 한번 쭉 둘러봐 드리고 현장으로 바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우리 건물이 바로 이 먹자 골목에서 한 블럭 안쪽에 도보권으로 바로 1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주변 상권이 너무 좋다는 부분 한번 더 이렇게 쭉 보여봐 드리고요. 신방 통정지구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풍세 산업단지와 소규모 공장들이 많아서 이곳으로 임차인분 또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신방 통정지구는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 아파트 단지가 또 주변에 쭉 밀집을 해 있어서 아파트 상권이 혼재되어 있어서 원룸 임차인분들이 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그리고 주변에 녹지 공간도 많아서 주변이 굉장히 또 쾌적합니다. 오늘의 매물 한번 만나러 가보실게요. 이쪽으로 우리 건물 바로 옆으로 보행자 도로에 또 이렇게 접해 있어서 약간 코너 건물 느낌이 납니다. 상권을 바로 이용하시기가 좋고요. 그리고 대로변에서 이렇게 바로 우리 건물까지 들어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임차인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요번에 원룸이 한 개 호실이 나왔는데 또 바로 임대가 됐어요. 기존에 335만 원을 받으셨는데 요번에 338만 원으로 임대가 나갔습니다. 제가 공실로 있을 때 지금 한 4일 정도 됐는데요. 공실로 있을 때 촬영했던 촬영본이 있어서 원룸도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만실 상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지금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대지 면적은 104평이고요. 연면적은 181평입니다. 건물 개요 한번 보여봐 드리고 내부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총 10대가 가능하게끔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2층 같은 경우에는 3룸 하나, 원룸 4개 호실, 2층, 3층 동일하게 각각 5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전체 호실은 원룸 12개 호실, 3룸 3개 호실로 구성이 정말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 세대 살면서 운영하시기 정말 좋은 매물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원룸 건물 한번 쭉 둘러봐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1층에 넉넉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는 여유로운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이렇게 조경이 또 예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전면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측 후면은 벽돌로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외벽에 실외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어서 건물 관리 또한 이렇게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비밀번호 누르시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보행자 도로에서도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문이 또 있습니다. 막힘 없이 개방감이 있어서 또 이 부분이 좋고요. 바로 뒤쪽에 이렇게 또 창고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타시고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층고가 높아서 굉장히 개방감 있습니다. 신방동은 전체적으로 주변이 좀 녹지 공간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신방 통정지구에 또 유명한 뚜주루 또 빵집이 베이커리 카페가 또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저희도 아이들하고 이렇게 자주 놀러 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입구에 이렇게 창이 또 나 있어서 굉장히 밝고 환하고요. 옥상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리면서 내려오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타일 부분도 깔끔하게 잘 붙어 있어요. <laughs> 네. 근데 타일 같은 경우는 운영하시다 보면 조금 탈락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도 건물을 갖고 있지만 어쩔 수 없더라고요. 땜빵을 해야 되는 부분은. 네, 옥상에 이렇게 올라와서 쭉 한번 둘러봐 드렸는데요. 옥상 같은 경우에도 관리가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건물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건물은 2012년도 준공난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정말 운영이 잘 되고 있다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수익 분석표라든지 이렇게 드론 영상은 건물을 아래까지 다 살펴봐 드린 후에 안내를 해드릴 건데, 저희 영상에서 수익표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아, 이 건물은 매각이 되었고 이 매물은 거래 사례 영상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로 내려가서 한번 또 설명 이어가 볼게요.
여기가 3룸이 총 3개 호실이 있기 때문에 3개 호실 중에서 1개 호실은 거주를 하시면서 나머지 호실에서 월세 받으시면서 임대사업 하시기 너무 좋은 매물이고요. 복도 한번 쭉 둘러봐 드릴게요. 복도에도 창이 나 있어서 밝고 환합니다. 제가 밝고 환한 집을 좋아하는 이유는 여성분들께서 이제 치안을 중요시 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가 좀 강조해서 집을 보여드리면 그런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한번 좀 짚어드리는 거고, 자, 3층으로 내려가 보시면 3층에도 요번에 원룸 한 개 호실이 나왔었는데 바로 임대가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촬영을 해놓은 영상이 있어서 그 영상으로 한번 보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바로 주방 공간이 나오는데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이 되겠습니다. 방에는 붙박이장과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공간이 또 굉장히 넓다 보니까 세입자분들이 굉장히 또 좋아하세요. 위치도 좋고 방 구조가 이렇게 좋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원룸입니다. 자, 영상 잘 보여봐 드렸고요. 지금 현재 만실이라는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 이번 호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주방 분리형의 베란다가 있고 구조가 너무 좋은 구조였기 때문에 임대가 바로 나갔습니다. 신방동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주변에 이렇게 상권도 좀 잘 되어 있지만 방 구조들이 대부분 크고 주거 환경이 쾌적하다 보니까 신방 통정지구의 원룸을 좀 좋아하시는 그런 이유를 얘기를 많이 해주십니다. 네, 2층 같은 경우도 이렇게 쭉 한번 둘러봐 드리고 2층에 세입자분께 양해를 구하고 내부 촬영을 했던 영상을 또 잠깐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매물 여러분께 잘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신방 통정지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매물이 되겠고요. 여러분이 너무 궁금해하시는 수입 여기까지 오늘의 매물 잘 살펴봐 드렸습니다. 신방 통정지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요 정도 사이즈의 원룸 건물들이 평당 1,000만 원에서 한 1,100만 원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내놓으실 때. 근데 오늘의 매물은 정말 급매물입니다. 9억 5천만 원입니다. 104평에 이렇게 2012년도에 정말 깔끔하게 운영이 잘 된 수익률 좋은 이런 매물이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시면 빨리 연락을 주세요. 위에 보이시는 리치클럽티비 박선영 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빠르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